안녕하세요. 앤 할머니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상주시 모서면에 있는 자연인 땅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제가 미리 살펴보니까요, 본건 토지 안에는 샘물이 퐁퐁퐁퐁 솟아나는, 솟아나는요, 예, 웅덩이가 하나 있어요. 이 본건의 지목이 답이거든요. 옛날에는 이렇게 높은 곳까지 물만 나오면은 농사를 지었죠. 예, 다락농 같이 이렇게 산에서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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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층층이, 예, 그런 된 것 같아요. 근데 현재는 전으로 사용하고 있는데, 음, 주변 풍경은요, 남서 방향으로 전망이 끝내주고요. 뒤쪽으로 산이 숲이 이렇게 쌓여 있어서 자연인 토지 하기는 정말 좋은 것 같습니다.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어, 대구 지방법원 상주지원 이천십구 타경 이오삼구 물번 일 번 물번 일 번 소재지 경상북도 상주시 모서면 정산리 이백이 번지 물건 종별 답 토지 면적 삼백팔십오 점 공팔 평 감정이 천오백이십칠만 육천 원 쭉 떨어져서 이천이십 년 칠월 십사일 오백이십사만 원부터 시작합니다. 자, 본건의 예, 토지의 기호 번호를 예, 여기 지역분석 도로 상황에서는 일 번입니다. 일 번 도로 상태 봐드릴게요. 일 번 맹지, 예, 맹지인데 본건 어, 가까이 한 백 미터까지 차가 들어가는 걸로 제가 그, 어, 위성 사진으로 확인을 했습니다. 이따 보여드릴게요. 자, 토지 이용 계획은 계획 관리죠. 현재 이용 상태, 이용 상태 남서향 경사지의 부정형 토지로서 전으로 이용 중. 그래서 이 전이기 때문에요. 예, 가셔서 풀, 풀뿌리만 좀, 예, 뽑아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옛날에 답으로 사용하던 거라서 뭐 돌도 많지 않을 것 같아요. 자, 여기 뭐 특별한 사항은 없고요. 오늘 제가 이 청구 금액이 팔백만 원 정도, 팔백삼십만 원 정도 되는데 이 본건에 물, 물건이 두 개가 나왔어요. 하나는 주, 어, 대지이고요. 하나는 이제 이 전인 그 답인데요. 어, 처음에 변경을 한번 하셨어요. 그랬는데 계속 이렇게 유찰이 된 거 보니 두 개를 합치면 그 대지의 금액하고 이 답의 금액을 합하면은 한 이 정도밖에 안 나와요. 구백만 원 정도밖에 안 나오니까 아마 어, 주인분이 경매로 해결하시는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아무 걱정하지 마시고 낙찰 받으시러 가시면 되겠습니다. 자, 물건 매각 물건 명세서를 보면요. 여기 보시면 공부상 지목은 답이나 현황은 전이다. 그래서 농지 취득 자격 증명은 필요하다. 제출을 해야 된다. 이렇게 나왔거든요. 낙찰 받으시는 분은 상주시 모서 면사무소 가셔서 예, 주말 농장용으로 띄워달라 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지도를 보겠습니다. 지도를 보시면 경북 상주예요. 예, 수도권에서 예, 내려가시면 한 세 시간, 세종까지 가는데 얼마나 걸리죠? 그 세종 바로 옆이네요. 멀지도 않고. 예, 충북 옥천도 있고요. 충북 영동도 있고요. 그 다음에 이쪽 위쪽으로는 충북 보은이 있고 상주가 있고 오른쪽에 자, 중부고속도로 타고 가셔도 되고 경부, 서울 경기는 경부고속도로 타고 가시다가 여기 보시면 영동 아이씨에서 나가시면 되겠습니다. 네, 어, 영동 아이씨에서 멀지 않아서 예, 주말 농장용으로도 괜찮을 것 같아요. 예, 텃밭, 주말 텃밭용으로 괜찮을 것 같아요. 보시면 네, 이 차선에서도 멀지도 않고 좋네요. 네. 본권의 토지가 좋아요. 여기 아래도 이렇게 저수지가 있어서 예. 음, 여기도 이렇게 됐네요. 음. 위성 사진을 볼까요? 음. 사진을 보시면 본권의 토지가 음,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어, 본권의 토지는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길쭉하게 되어 생겼어요. 이렇게 길쭉하게 생긴 겁니다. 여기 지금 표시가 되어 있는 여기까지 길쭉하게 생긴 토지인데요. 어, 제가 생각하기에는 여기 옆에 있는 요 웅덩이 있죠. 뭐 저수지라 하기는 뭐하고 샘물이 여기에 이렇게 모여서 웅덩이를 이룬 것 같아요. 옛날에는 여기까지 다 논으로 사용했던 것 같아요. 여기 지금 논으로 사용하고 이것도 논으로 사용하고 네, 그러던 지역입니다. 음, 지금은 전으로 사용하고 있답니다. 위쪽에 보시면 이렇게 인삼 농사를 짓는 곳도 있어요. 야, 여기 진짜 대단한 것 같습니다. 어, 본권에, 예, 본권까지 어떻게 진입을 하냐. 여기 보면은 아마 논에 그 농기계가 들어가서 이게 이 가, 그 논을 갈아야 되잖아요. 그러려고 여기 이렇게 갔던 흔적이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여기까지는 갈 수 있을 것 같아요. 이렇게 돌아서 이렇게 꽤 넓어요. 꽤 넓어요. 아니면은 어, 네, 제 생각은 그렇습니다. 한번 답사를 해보시면 답이 나오겠죠. 이쪽으로 이렇게 모내기 이양기가 지나간 자리가 있습니다.
이렇게 가셔서 이렇게 가셔도 되고, 네, 이렇게 가시면 되겠습니다. 아니면 뭐 이렇게 또 갈 수 있으면 이렇게도 가도 되겠죠. 네, 이렇게 뺑 돌아서 여기도 이제 물이 있는 곳이네요. 아, 여기 뭐 산에서 물이 샘물이라든가 이런 게 솟아나나 봐요. 어, 옆쪽에서 이렇게 흘러 내려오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여기 다 모여 있어요. 물이. 아주 좋죠. 네. 원래 농막 생활하는데 이 물이 정말 필요하잖아요. 아, 여기서 혹시 샘물이 퐁퐁퐁 나오는 데 있으면 거기다가 연결을 해가지고 먹는 물도 해도 되겠네요. 음, 어, 상주는 정말 깨끗한 곳이죠. 음. 자, 사진을 한번 볼까요? 사진이 별로 없어요. 아마 가을에 찍은 건지 여기 뒤에 있는 나무들이 단풍을, 어, 단풍이 졌네요. 네, 이렇게 형태예요. 어, 다행히 여기에 밥으로 쓰던 데지만은 오래되지를 않아서 나무는 별로 없습니다. 자, 또 약간 멀리서 볼까요? 멀리서 보면 본권의 토지 모양이에요. 네, 여기 있다. 여기 다락논이 있죠? 다락논이 네, 여기 위에 있는 땅인 것 같습니다. 자, 드디어 샘물에서 모였던 저수지는 아니지만 웅덩이가 있는데요. 물이 상당히 깨끗해 보입니다. 사진이 흐려서 그렇지만 예, 여기서 그냥 낚시해도 되겠어요. 예, 정말 아름답군요. 어, 오두막을 어, 북쪽에다가 지으시고 남서 방향으로 이 물을 예, 조망을 하셔도 좋을 것 같아요. 제 생각에는 아, 일단 확대 지번도를 먼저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생긴 토지예요. 그래서 예, 여기 끝에다가 여기 끝에다가 삼백팔십오 평이니까 사백 평 정도 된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여기 끝에다가 여기 끝에다가 농막을 지으시고 오두막을 지으시면 여기 예, 웅덩이를 조망하겠죠. 물빛을. 웅덩이에 있는 나무라든가 뭐 이런 것도 좀 베어내세요. 적당히 물빛이 좀 깨끗해지려면 그래야 되거든요. 자, 제가 한번 위성 음, 사진을 한번 더 볼까요? 네, 이렇게 보시면 땅이 모양이 이렇게 생겼어요. 약간 숲을 조금 먹고 있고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길게 있습니다. 아, 이렇게 해서 또 이렇게 내려와서 이렇게 된 거예요. 그래서 요게는 임야입니다. 여기 지금 이렇게 자리가 무슨 차가 지나간 자리 같은 게 나죠.
예, 이렇게. 예. 근데 여기까지가 본권의 토지고요. 여기는 임야에 속합니다. 남의 임야인 것 같아요. 근데 이거 약간 이 웅덩이를 약간 포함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농막을 요 끝에다 지으시면 예, 물을 조망을 할 수 있죠. 이쪽이 남쪽이고 이쪽이 서쪽이고 동향이기 때문에 아주 풍수적으로도 좋은 것 같습니다. 우리가 자연인 토지라 그래가지고 풍수를 따진다 그러는데 아이 이거 앤할머니가 그냥 농담 삼아 하는 거니까요. 아, 그만큼 좋다 이렇게 해석하시면 되겠습니다. 자, 이제 road view를 봐야 되는데요. road view가 안 돼요. 그래서 본권에 어, 같은 이 번이 나온 거 있어요. 이 번 요거예요. 이 번. 여기로 제가 어, 가겠습니다. 어떻게 가냐 보시면 어, 여기에서 여기에서 이렇게 북서쪽으로 가서 여기 백학교회라고 있어요. 백화교회라는 게 있어요. 백화교회. 여기 가서 보면 잘 안 보여요. 본권의 토지가 여기 있거든요. 여기 있죠? 보세요. 여기 웅덩이가 있고, 예, 여기 이렇게 있는데 이렇게 생긴 거예요. 어, 꽤 넓어요. 아까 지적도 상은 좁게 보였지만 사실은 삼백, 사백 평 가까이 되는 토지니까 뭐 실물에서는 예, 이렇게 여기 지금 이렇게 그어져 있죠. 예, 여기 여기 농기구가 지나간 자리에요. 여기가 맞는 겁니다. 이렇게 생긴 땅이에요. 예, 여기는 임야고. 예, 그래서 여기 백화교회 요 통로로 해서 여기 가면 안 보이니까 여기서는 여기가 안 보이니까 이렇게 와서 여기서 한번 보든가 여기서 한번 볼게요. 올려다 볼게요. 그러고 또 질러 와서 여기서 한번 보겠습니다. 여기 여기쯤이나 뭐 여기쯤에서 한번 볼게요. 자, road view를 타러 가겠습니다. 자, 북서 방향으로 가겠습니다. 이 본권에 예, 또 대지만 나온 집인데요. 안쪽에 깨끗한 집이 하나 있어요. 이거 지금 소개해 드릴까 말까 많이 고민을 했는데 한번 보세요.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여기로 들어가요. 별로. 이거 주택이에요. 예, 지붕을 건들도 않아도 되는데 마음에 드신다면 제가 이것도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근데 대지만 나온 걸 소개하니까 별로 예, 반응이 없으세요. 사실은 저런 집 사셔가지고 예, 뭐 몇백만 원만 주면 살 수 있으니까 사셔가지고 음, 수리 좀 하시고 그러시면 좋은데. 자, 남서방향으로 백화교회 들어가는 입구까지 가보겠습니다. 자, 주변에는요 주택이 별로 없고요. 거의 예, 시골 아주 산골 마을같이 보입니다. 상주 너무 좋습니다. 예, 상주 꽃감.
자, 백화, 아이고, 백화, 백화교회, 백화교회를 가겠습니다. 백화교회 편말이 있는 데를 가겠습니다. 네. 뭐, 마을에 집도 몇 채 없어요. 여기 백화교회 들어가는 입구에 왔습니다. 그래서 남쪽으로. 자, 보세요. 어, 여기 논이고요. 논이고, 논이고. 근데 밭으로 변했어요. 이쪽인데, 어, 뒤쪽은 산이 높은데 여긴 조금 산이 야트막하죠. 음, 일로 올라가겠습니다. 음. 자, 이쪽, 뒤, 요 숲 뒤쪽에 있는, 예, 아, 논이고요. 어, 이런 데는 다 밭으로 변했네요. 음. 자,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좀 더 왔네요. 여기쯤에서 보겠습니다. 지금 음, 이게 논이고 논이고 이게 반듯하죠. 일자로 쫙 당긴 논이에요. 논이에요. 여기도 논이고 여기 또 여기까지도 논이네요. 본권의 토지는 여기 숲, 요 숲 바로 뒤쪽에 있는 겁니다. 네. 좋지요? 와, 여기에서 음, 여기를 내려다 보시면 와, 전망이 아주 좋습니다. 네. 여기 그 시골 마을에 이렇게 빈집들이 좀 있어요. 빈집도 있고 새집도 있고 그러는데 아마 그 면사무소에서 모서면에서 담장을 이렇게 일괄적으로 아름답게 이렇게 돌담장을 해주셨어요. 제가 참 요즘은 이 시골에 가서 살면은 지자체에서 이렇게 주민들의 그 주변 환경을 이렇게 많이 좀 정비를 해주시는 것 같아요. 여기도 돌담 이렇게. 지난번에 어디였죠? 전라도 어디 제가 소개해드렸나? 충청도 해드릴 때도 거기도 돌담을 일률적으로 했더라고요. 아주 정말 이렇게, 예. 아마 요거는 지원을 좀 해주시는 것 같아요. 예, 분위기가 비슷하죠. 근데 아주 돌담이 이쁘네요. 돌이 아주 몽글몽글한 그런 돌로 했네요. 진짜 이쁘네요. 예. 자, 여기서 한번 더 보겠습니다. 여기는 잘 안 보이네요. 여기에 너머에 있는 땅인데 잘 안 보이네요. 한번 볼까요? 자, 주변 풍경이 이렇다라고 제가 보여드리는 겁니다.
이쪽 숲 너머에 있는 것들 어떠셨는지요? 음, 자, 주변 위쪽에서 내려다보면 어떤지 한번. 네. 자, 이건 조금 낮네요. 그러니까 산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네. 산이 그렇게 높지가 않다. 볼까요? 잘 안 보이네요. 음. 자, 마을길로 내려왔습니다. 음. 네. 자, 현장까지는 예, 그 로드뷰가 가지를 않아서 제가 이제 동네를 한 바퀴 돌아봤는데요. 음, 마을의 집들은 좀 많이 낡아 있지만은 자연인 생활하기는 좋을 것 같습니다. 자, 마음에 드시는 분들은 예, 현장을 필히 답사를 하시고요. 예, 제, 내가 좋아하는 그런 물건인지 확인해 보시기 바라겠습니다. 예. 자, 오늘은 여기까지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